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로젠의 재정학 제칠 장 교육에 대해서 우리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도 왜 재정학에서 다루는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우선 교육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공공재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교육이라는 것은 우리가 교육을 받음으로써 사람들이 뭔가 긍정적인 이로운 외부성을 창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배운 외부성과 공공재에 관련된 어떤 응용 파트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거기 첫 번째 우리 어, 챕터, 음, 여기 보시면 챕터 칠 교육 첫 번째 페이지 보시면 예, 교육에 대한 디오게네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든 국가의 기본은 젊은이들을 교육시키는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거기 첫 번째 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교육에 정부가 개입을 해야 되는가? 어, 이런 얘기를 가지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니까 교육 분야 가만히 보면 정부가 많은 부분을 개입을 해가지고 정부 지출을 증가시키고 있는데 두 번째 단락에 볼게요. 우리나라에서도 교육 부분의 정부 지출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좀 옛날 얘기긴 하겠지만 이천십 년도에 삼십이 점 오조 원의 정부 지출이 일어나고 점차 점차 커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초등교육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의무교육으로 이제 어, 실시하고 있고요. 많은 고등교육 같은 경우에도 보통 보면은 많은 보조금이 제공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야, 그런데 그런 보조금을 제공하는 게 과연 정당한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선 초등교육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공부를 해야 되는, 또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모두 다 동일한 출발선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정부가 지원할 필요가 있는데 고등교육과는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거야. 특히 대학교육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걸 왜 지원해야 돼? 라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특히 등록금이 너무 비싸긴 해. 근데 그렇다고 대학을 안 가자니 취업 자체가 또 어려울 것 같고 불이익을 받을 것 같기 때문에 고민입니다. 아, 물론 장학금 혜택을 많이 늘리고 있긴 하지만 어, 그래도 약간 정부가 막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가지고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의견들이 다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먼저 칠 다시 일 거기 보시면 교육에 대한 정부 개입의 정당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니다. 자, 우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는 교육은 공공재인가? 이거 한번 볼게요. 공공재 측면에서 한번 보도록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자, 우선 맨 마지막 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 공공재는요, 두 가지 특성이 있어요. 하나는 비배제성이 있고요. 비경합성이 있고 비배제성이 있습니다. 비경합성, 그리고 비배제성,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다 충족하는 경우에 우리는 공공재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자, 근데 맨 마지막 줄에 보시면 교육은 두 기준 중에서 어디에도 해당하지 않는 것 같다. 왜냐하면 소비에 있어서 교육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경합적입니다. 그렇죠? 왜 경합적이냐라고 하면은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데 혼잡해지게 되는 것이고, 선생님의 아니면 교수님의 주목을 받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경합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페이지 백칠십사 페이지 가보시면, 근데 비경합적인 재화와는 다르게 세 번째 줄 한번 보실까요? 교육은 소비, 교육 소비자를 한 명 더 추가하게 되면 기존 소비자 입장에서 또 만족도를 또 영향을 미치긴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외부성이 있는 것 같은 그런 특성이 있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줄 가보시면 교육은 돈을 안 내게 되면 소비를 못해요. 그런 측면에서 배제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육 같은 거는 어떻게 보면 공공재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약간 그럼 공공성이 있는가? 예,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 마지막 단락 보시면 위에서 네 번째 줄 보시면 한마디로 교육은 기본적으로 사적 재화이며, 그러니까 공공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정리를 하면 요 상황에 비추어 보건대, 어, 색깔을 좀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자, 교육이라는 것은 지금 교육이라는 것은 공공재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줄에 공공재는 기본적인 사적 재화에 가깝고, 그리고 생계 수단을 얻어내는 능력, 그러니까 교육을 받으면은 좋은 직장에 취업하고 생산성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인생에 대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발전시켜서 어, 공공재는 아니지만 but 개인 입장으로 봤을 때는 교육을 받은 교육 소비자의 교육 소비자의 어떤 후생은 증대시키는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알았어. 교육이라는 게 공공재가 아니라고 하니, 야, 그러면 교육은 공공재는 아니지만 양의 외부성을 지니는 그런 특성을 지니고 있지 않을까? 이제 그게 두 번째입니다. 자, 양의 외부성을 예, 이렇게 야기하지 않을까? 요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거기 보시면요, 음, 교육은 분명 다른 사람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두 번째 단락, 두 번째 줄 보시면 그리스 역사가인 프루타크가, 프루타크, 네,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거기 한번 보시죠. 정직과 미덕의 뿌리의 원천은 교육에 있다. 그러니까 민주정부에 있어서 교육은 투표권자들에게 어떤 선택을 하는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해야 되는가의 방향을 가르쳐 준다. 그런 측면에서는 네, 양의 외부성이 있는 거야. 제대로 된 선택을 할 수 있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그리고 조지 워싱턴 대통령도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뭐라고 얘기했는가 보면은 정부의 구조가 여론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당연하죠. 여론의 향방에 따라서 정부 구조도 달라질 수 있는데 그 여론이 제대로 잘 교화돼서 여론이 제대로 가야 되, 되면 정부 구조도 제대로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밑에 보니까 실제 연구 결과 국가별로 교육 수준과 정부의 민주화 수준 사이에는 높은 상관관계가 있음을 발견되기도 했대요. 자, 한번 거기 증거를 한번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국가별 교육 수준과 실증 연구예요. 교육 수준과 교육 수준이 높으면 높을수록 자, 뭐랑 관련했습니까? 정부의 민주화 수준 요거요. 교육 수준과 정부의 어떤 민주화 수준과의 관계를 한번 살펴봤어요. 민주화 수준과의 관계를 살펴봤는데 자, 어떤 결과를 얻게 됐습니까? 예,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뭔가 민주화가 더 잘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또 다른, 물론 이제 요거 두 개와의 관계가 플러스 상관관계가 있는 걸로 이렇게 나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닌 경우도 있다라고 반박 실증 연구도 있습니다. 거기 보니까 민주화 정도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가? 야, 근데 질문 있어. 민주화 정도를 뭘로 측정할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민주화. 음, 그래서 몇 가지 거기 정보가 있으니까 참고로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줄 보시면 그 나라가 공정한 선거를 하는가? 어, 그렇죠. 공정한 선거를 하는가? 이게 공정한 선거를 할수록 민주화가 더 잘 돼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선출된 사람들이 실제로 통치하는가? 그렇죠. 국민들에 의해 선출된 사람들이 통치를 해야지 그게 민주화가 높은 것이지, A가 선출됐는데 B가 독재로 해가지고 또 잡아버리면 그건 민주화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선출된 사람이 선출된 것이 의미가 있나? 이거요. 선출됐으면 진짜 그 직을 누려야지 의미가 있는 거죠. 자, 다음 경쟁하는 정당들이 존재하는가? 예, 그렇죠. 경쟁들, 어, 정당이 서로 경쟁적인가? 예, 정당이 존재하는가? 이런 걸 가지고 민주화의 지표를 가지고 우리가 분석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질문 근거 항목을 만들어 봤더니, 아이고, 뭐 양의 상관관계 나온 걸로 돼 있어요. 그 다음 줄에 가보시면. 그렇지만 거기 보니까 국가별로 차이가 되게 크고 아닌 걸 수도 있을걸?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증 연구 결과가 살짝 어, 양의 관계가 있는 것처럼 나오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국가마다 약간 차이가 있어서 어떤 연구를 하게 되냐면 이 연구 결과가 연구 결과가 국가별로 차이가 있으니까, 야, 그럼 이렇게 하자. 국가별로 거기 다섯 번째 줄입니까? 거기 한번 보세요. 평균 교육의 연수가 나라마다 다 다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문화적, 역사적, 배경 이게 다르기 때문에 교육 연수의 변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다라고 하면 뭐 한 십 년 정도 교육을 받다가 십삼 년 정도를 이렇게 추가적으로 교육의 연수가 변화됐을 때 정부의 정치 민주화 정도가 얼마나 변했는가, 국가별로 교육 수준이 얼마나 변화했는가가 하나의 또 다른 지표로 예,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그렇게 해서 연구 결과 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에, 상관관계 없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제로 분석을 해보니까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어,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어, 좀 이렇게 어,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정부의 민주화 수준이 높아진다라는 주장은 좀 어, 그런 가설이 뒷받침되기는 어려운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를 이제 고등교육으로 좀 확대해 봤습니다. 맨 마지막 줄에 보시면 고등교육과 관련된 이슈로 한번 얘기를 확장해 봅니다. 자, 맨 밑에서 세 번째 줄 보시죠. 자, 교육의 외부 편익 양의 외부성의 그 크기는 교육 수준에 따라 당연히 다를 겁니다. 그런데 거기 보시면 교육의 사회적 한계 편익도 한계 수익이 체감한다고 하면, 자, 그래서 우리가 교육의 교육 수준의 증가에 따른 한계 편익이, 한계 편익이 수익이 만약에 체감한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교육을 일 년, 이 년, 삼 년 받을수록 아시겠지만 당연히 추가적인 교육에 따른 한계 편익이 감소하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당연히 초등교육의 한계 편익이 제일 높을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고등교육보다는 그러면 초등교육에 더 많은 지원을 해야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고등교육에 대한 한계 편익은 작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얘에 대한 한계 편익이 편익이 작아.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백칠십오 페이지로 가봅시다. 어, 때마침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거기 우리나라에도 초등교육에 들어가는 교육비가 굉장히 많이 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한계 편익이 체감한다는 가정하에서는 초등교육에 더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다음에 두 번째 단락 볼게요. 어떤 사람들은 대학 교육의 생산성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보조금을 받아야 된다. 우리가 지금 얘기한 고등교육을 대학 교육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대학 교육 같은 경우는 이걸 받으면 생산성이 올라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생산성이 향상되기 때문에, 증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보조금을 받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생산성이 증가하지만 이게 자기 소득 증가로 되는 거잖아. 그래서 두 번째 줄에 보시면 대졸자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소득이 높은 생산성을 반영하게 되니까 그럼 그걸 다 내부화한 걸로 우리가 간주할 수도 있고요. 높은 소득으로 연결이 되면, 그러면 이거는 뭐 사실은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외부성을 야기했다라는 것은 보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